안녕하세요. 상식이 돈이 되는 지식스쿨 쏨디입니다. 주말이 지나 만인공통 불치병인 월요병이 도지고 상사에게 까이고 과제가 늘어나고 계획이 틀어지고 지친 몸을 이끌고 집에 돌아오니 딱 생각나는 게 있죠. 바로 술, 술, 술! 술 한 잔 탁 마시면서 갑갑하고 꿀꿀한 기분을 싹 내려보내며 하루를 마무리하는 게 삶의 소소한 낙일 텐데요. 이때 맥주파와 소주파가 나뉠 텐데 이 파를 뺀다면 술을 논할 수 없습니다. 남자든 여자든 늙든 젊든 비율이 어떻게 되든 부담 없는 맛으로 대중적으로 사랑받는 한국의 칵테일, 그건 바로 소맥입니다. 이분의 일, 삼분의 일 비율로 소주와 맥주를 부은 후 수저로 컵바닥을 쾅쾅 내리치거나 맥주잔에 소주잔을 퐁당 떨어뜨리는 등 다양한 방법으로 섞어 먹죠. 그리고 이런 퍼포먼스들은 술자리에서 흥을 돋게 도와주는 재밌는 문화로 자리 잡았는데요. 그런데 이렇게 흥 넘치고 잘 노는 한국의 술자리 문화가 전 세계 인싸들에게 핫하다고 합니다. 한류 열풍과 함께 술 문화 역시 세계인들을 매료시키고 있다는데 이번엔 어떤 자랑스러운 내용으로 우리를 취하게 만들지 함께 달려가 볼까요? 영상 시작 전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현재 방탄소년단과 블랙핑크는 k-pop으로 전 세계를 아주 멋지게 휩쓸고 있습니다. 이전에도 그들처럼 k-pop 열풍을 일으킨 아티스트가 있는데요. 말춤하면 떠오르는 사람, 바로 싸이입니다. 노래 강남스타일에서 특유의 말춤과 재밌는 노랫말을 더해 한국인은 물론 전 세계인들에게 인기를 끌었죠. 강남스타일은 이천십사 년 당시 기준 유튜브 사상 최초로 조회수 이십억 건을 초과하는 기록을 세웠는데 당시 유튜브는 지금과는 달리 점차 떠오르는 시기인지라 저 조회수는 정말 엄청난 것이었습니다. 싸이는 당시 강남스타일로 아이튠즈 차트 일 위를 차지하면서 이를 기념하기 위해 한인타운 클럽을 방문해 소맥을 화끈하게 말아 마시면서 소맥은 전 세계 인싸들에게 주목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이날 이후 한인 술집을 찾는 미국인들이 늘어났고 종업원들이 코리안 폭탄주를 만드는 걸 보여주면 환호할 정도였다고 하는데요. 이 시점을 기준으로 한국의 술과 그 문화는 전 세계인들의 인싸 문화로 자리 잡게 됐죠. LA다저스 구장 안에는 소주바가 생기고 한류 관련 행사에서도 소주 칵테일은 빠질 수 없는 음료가 된 겁니다. 게다가 유튜브에는 외국인들을 타겟층으로 잡은 폭탄주 제조법, 소주병 멋지게 따는 방법을 소개하는 영상이 여럿 올라오기도 했는데요. 영국 가디언지는 인터넷판 칼럼을 통해 소주가 세계에서 가장 인기 있는 술이라고 극찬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면서 소주는 엿기름의 미묘한 단맛 덕분에 다양한 음식과 어울리고 또 여러 가지 흥미로운 칵테일로 만들어 마실 수 있기 때문에 현재 팔십 개 나라에서 팔리고 있다고 소개했습니다.
심지어 싸이는 소맥 전문가 포스를 풍기며 소주를 마시는 열세 가지 방법을 유튜브에 올려 소주 국제화에 큰 기여를 했는데 싸이의 이런 포스는 그냥 나온 것이 아니었습니다. 싸이는 실제로 소맥 자격증을 소지하고 있다고 하는데 여러분은 알고 계셨나요? 이 자격증은 대한민국에서 일 퍼센트만이 소지하고 있다는데요. 과거 자신의 SNS에 소맥 자격증 무려 플래티넘이라는 글과 함께 한 장의 사진을 게재했습니다. 그 사진에는 하이트진로에서 발급한 일명 소맥 자격증 카드가 담겨 있었죠. 이 자격증은 하이트진로에서 이벤트 형식으로 발급한 것이지만 네티즌들은 나도 갖고 싶다, 혜택이 뭐지? 역시 싸이는 이런 자격증도 있을 것 같아 등 다양한 반응을 보였습니다. 그런데 이 자격증을 개그맨 조세호도 취득했다는데요. 이천십사 년 한 방송에서 조세호는 소맥 자격증을 공개했죠. 이 자격증을 처음 본 외국인 엠씨들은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또 조세호 역시 소맥 자격증 소지자답게 다양한 소맥 제조법을 소개하며 방송 최초로 폭탄주를 만들었고 외국인 엠씨들을 아주 그냥 뿅 가게 만들었죠. 이렇게 국내에선 재밌는 유흥거리이자 해외에선 매력적인 맛으로 사랑받고 있는 소맥은 이천십칠 년 미국 유명 토크쇼 웬디 윌리엄스 쇼에서도 소개됐습니다. 방송에선 재미교포 셰프 주디 주가 한국식 닭볶음 레시피 설명을 끝내고 맥주잔을 가져왔습니다. 그리곤 맥주잔 위에 젓가락을 걸치고 소주잔을 올리며 이렇게 외쳤죠. 자, 이제 따라해보세요. 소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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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진행자 웬디 윌리엄스는 셰프의 구령에 맞춰 탁자를 두드렸고 소주잔이 맥주잔에 퐁당 빠지면서 보드라운 거품이 솟구쳤습니다. 그러자 여기저기에선 방청객의 와우 하는 탄성이 터져나왔죠. 진행자 웬디는 소맥을 분장실까지 가져가서 싹싹 비울 만큼 좋아한다는데 주디주는 잊지 못할 경험을 주는 게 자신만의 한식 전도법이라고 밝혔습니다. 일단 소맥을 맛보는 그 자체도 잊지 못할 경험이 될 것 같은데요. 이렇게 외국인의 입맛까지 사로잡은 마성의 소맥, 그 감칠맛은 어떻게 나온 걸까요? 사실 여기엔 조금 씁쓸한 뒷배경이 있습니다. 천구백육십오 년 박정희 정부는 양곡관리법이라고 쌀 수요를 억제하자는 발표를 해 쌀 막걸리를 비롯해 기존 소주 증류를 금지시켰습니다. 때문에 소주의 표준이 되는 쌀을 쓰지 않은 지금의 희석식 소주가 탄생한 것이죠. 이런 희석식 소주는 그냥 주정을 희석하고 감미료를 넣은 형식인데 이를 받쳐주는 베이스인 국산 드라이 맥주들은 다소 맛이 강하지 않기 때문에 소주 감미료들이 더욱 돋보이게 된 겁니다. 결국 음주 가무의 진심인 한국인들은 스스로 환상의 비율을 탄생시켰습니다. 게다가 재창조하는 능력이 뛰어난 한국인들은 일반적인 삼분의 일, 이분의 일이 아닌 소주 구, 맥주 일로 꿀주를 만들어 먹기도 하고 고진감래를 비롯해 다양한 음료수를 활용해 더 맛있는 폭탄주, 칵테일을 만들기까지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술 하면 빠질 수 없는 단짝이 있습니다. 그건 바로 안주. 이런 한국의 술 문화와 더불어 한식까지도 전 세계인을 사로잡고 있다고 합니다. 소주와 맥주를 섞어 한국식 폭탄주를 만들어 마시고 빈잔을 딸랑거리며 즐거워하는 미국 손님도 있습니다. 한식은 물론이고 한국 문화가 뉴욕 전반에 퍼져 있다는 증거죠. 뉴욕 지역 한인식당 협의체인 미국 동부 한식세계화 추진위원회 곽자분 회장이 한 말입니다. 곽 회장은 뉴욕 맨하튼에서 한식당인 강서회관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그는 다른 한식당 주인들과 힘을 모아 뉴욕의 한식 열풍을 주도하고 있지만 최근 뉴욕에 부는 한식 열풍을 보면 격세지감을 느낀다고 합니다. 십여 년 전 된장찌개에 익숙치 않은 미국인이 찌개를 처음 먹자마자 입을 움켜쥐고 식당 밖으로 뛰쳐나간 사건도 있었고, 위생검사를 나온 공무원이 삭힌 장아찌를 보고는 곰팡이 핀 음식을 파느냐고 따지는 바람에 해명하느라 진땀을 흘린 적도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최근 한식의 인기가 폭발적으로 증가하며 곽 회장은 가장 눈에 띄는 변화로 이제는 미국 손님들이 스스로 주문을 할 수 있게 된 것을 꼽았죠. 그는 우리 가게에 오는 손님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미국인인데 대부분 잡채, 돌솥비빔밥 등을 우리말 발음대로 주문한다고 말했는데요. 예전엔 종업원이 메뉴판에 적힌 음식 이름을 가리키며 무슨 재료로 어떻게 만든 건지 일일이 설명하며 주문을 받았지만 이제는 그럴 필요가 없을 정도로 사랑받고 있는 겁니다. 이렇듯 한류와 함께 한국인의 맛과 풍류까지도 전 세계에 핫하게 퍼지고 있습니다. 열심히 일한 자, 열심히 마셔라처럼 음주가무의 진심인 한국인의 흥겨운 피는 속일 수 없죠. 우리가 이렇게 일상적으로 즐기는 문화가 외국인에게는 인싸들이 즐기는 문화로 통하고 있어 더욱 즐겁기만 한데요. 하지만 지나친 음주는 금물인 거 다들 아시죠? 한국이 점차적으로 다양한 분야에서 전 세계인들의 주목을 받는 만큼 더욱 건전하면서 흥겨운 문화로 풍류까지 세계를 이끌어가면 좋겠죠? 이와 관련된 여러분의 다양한 의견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혹시 주식 하시나요? 우리의 주식이 밥 먹듯 올라 지금 다운하면 현금처럼 쓸 수 있는 십만 원을 드립니다. 투자 성향에 맞춰 추천되는 마스터 종목, 종목이 급등하지 않을 땐 백 퍼센트 환불. 무료로 내일의 급등 종목 한 개만 열람해보세요. 밥 먹듯이 오르는 주식 일식 어플 올라! 지금 다운받으세요.
이상스쿨 이상스쿨 주식을 모르면 이상스쿨. 주식 모르니? 이상스쿨.